아, 뭐야. 아, 여기 어디야? 아, 뭐야. 분명 나 여기 아니었는데? 여기 어디지? 뭐야. 얘넨 또 뭐야? 무섭게 생겼잖아. 어, 쟨 또 뭐야?
야, 반갑다.
당신! 아니, 뭔데?
어, 그래.
뭔데 나 여기 가둔 거야?
너가 램램이지?
어? 아, 나 어떻게 알지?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유명해졌나?
이거 보면 볼수록 물건이야, 물건. 아, 마음에 든단 말이지. <laughs>
당신 누군데? 아, 얘는, 얘들은 또 뭐야? 아, 참, 얘네 무슨 살인자같이 생겼는데.
얘네? 얘네 내 부하들. 맞아, 우리 살인자야.
부, 뭐야? 그럼 너 살인자 대장?
살인자 대장, 수장.
아니, 불만 있지.
불만 이수? 그래.
아, 나를 여기 왜 가둔 거냐? 왜, 왜 납치해온 거야?
그건 알 거 없고,
아, 아, 잘 자고 있었는데. 아, 눈 떠보니까 여기 와 있네.
너 여기에 평생 갇혀있을 줄 알아, 알겠지?
왜, 왜, 왜?
이유 알 거 없잖아.
어? 너가 나를 여기 가둬둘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당연하지. 넌 정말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여기 평생 갇혀있으라고, 친구.
여기 너의 부하들 살인자들 몇 명이나 있지?
<laughs> 음, 세어보진 않았지만 거의 몇백 다리? 천 다리?
음, 몇만 딸이 있다 이거지?
음, 몇만 다리 정도?
아, 그래. 오케이! 갇혀주지.
그래. 한 오백 년 뒤에 보자고, 친구.
후회하지 말라고. 나를 납치한 거를 후회하게 될 거야, 넌.
오케이, 잘 들었고요, 개소리. 안녕.
개소리. 아니, 이 자식이. 아, 이거 내가 탐나서 나를 가, 나를 납치해온 건가, 이거? 어, 어쩌려고 쟤 나를, 어, 어쩌려고 나를 데리고 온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너무 많아 보이는데. 생긴 것도 좀 무섭게 생기긴 했고. 어떡하지? 고민이네. 그래, 일단은 잡혀왔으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 성의는 있으니까 어느 정도 여기 갇혀있다가 그 다음에 나가자. 아, 어이! 여기 대장! 왜 밥은 안 줘? 밥 안 주냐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밥, 밥, 밥.
야, 가둬놓을 거면은, 가져, 가둬놓을 거면 밥은 줘야 될 거 아니야.
빼, 빼, 빼. 아, 오케이. 그럼 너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응. 아무거나 줘봐.
어, 너에게 딱 맞는 걸 주지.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면 되겠다. 자, 먹어라.
이게 뭐야 이게?
너 이거 딱 잘 어울리는 거잖아. 그럼 나 간다고. 또 필요하면 불러라. <laughs>
아, 나 이런 거 안 먹는데. 아, 에이 뭐야 퇴. 에이 안 먹어. 일단은 그래. 나를 뭐 오백 년 동안 가둬놓는다 했나? 그러면은 성인을 봐서 한... 한 오십 초 정도는 갇혀, 한, 갇혀줄까? 음, 오십 초. 오십 초 정도면은 그래. 오십 초 정도면은 충분히 내가 예의 지킨 거라 생각한다. 뭐야, 이 자식. 뭘 봐, 이 자식아. 확 그냥. 그러면은 오십, 오십 초 뒤에 한번, 아유, 몸 좀 풀어볼까? 아, 이거. 아니, 내가 나에 대한 정보 수집을 확실히 안 했나 보네. 아, 이거, 이거. 참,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슬슬 나가볼까? 음, 오케이. 여기를 부시면 되는 건가? 오케이! 그럼 가보자. 한번 부셔볼까? 얍! 아하! 호호! 호호! 아, 뭐야. 얘 별거 아니잖아. 어어어어. 이야, 많, 많네, 많네. 아, 이거 너무, 하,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아, 어휴, 어휴, 어휴! 어휴! 그래, 그래. 다 덤벼, 다 덤벼! 한 대도 못 때리네, 이 자식들. 어? 이게 뭐야. 좋아. 와봐, 와봐. 많긴 하구만. 다 처리해주겠어, 아주 그냥. 어? 다 덤벼! 호호! 이거 참, 아이. 겨우 이 정도 부하들로 나를 잡아놓은 거란 말이야? 한심해 죽겠네, 아주 그냥. 다 덤벼, 다 덤벼. 일로와, 일로와. 일단 일 층부터 클리어를 하자고. 아, 이 자식들. 일단 아까 그 살인자 수장인가 뭔가 하는 놈은 맨 마지막에 없애주겠어. 좋아. 올라가, 올라가. 아, 자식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허, 이 자식들. 어, 좀 하는데. 옳지, 옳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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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가 갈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가 갈게. 그래, 그래. 어휴, 맞네. 진짜 맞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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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어휴, 어휴, 무서워라. 어휴, 무서워라. 어휴, 쫓아오는 거 봐. 어휴. 음, 이거 분명 밖에도 있겠지? 아, 이런 데도 있구만. 좋아, 다 처리해주고. 저기도 있구만. 일로와, 일로와. 야, 어, 어, 그래, 그래, 일로와. 어, 일로와. 옳지, 일로와, 일로와. 옳지. 옳지. 어, 너도 있니? 아이, 자식. 일로와, 일로와. 어, 그래, 그래. 어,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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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옳지. 좋아, 이제. 아유, 여기도 많네. 안쪽부터. 오호. 어디로, 어디로, 어디에? 아. 오호, 여기는 좀 살벌한데. 별거 아니네. 아, 너무 시시하잖아. 아니, 어떻게 나를 데리고 온 거지? 아, 이거 내가 잠에 약해가지고 이거. 아, 잠에 취해버렸네. 좋아, 여기 클리어인가? 오케이, 여기 클리어. 아, 나 이 자식들. 아까 바깥쪽에 또 있던데? 이왕 얘네 싹 다 정리하고 가야겠다. 자식들 여기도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식들이 확 그냥, 확 그냥, 그냥, 어? 아유, 신나라. 아, 오랜만에 몸 푸니까 좋네. 그냥 이거 뭐 별거 아니네 진짜. 아, 이거 앞으로 내가 좀 잠을 잘 때, 아, 좀 조심해야겠어. 아, 이거 나를 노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 아, 내가 아무리 잘나도 그렇지 이거. 아, 진짜. 오케이. 음흠. 다 정리가 된 건가? 어, 아, 그러면은 마지막 그 살인자 수장인가 뭔가 하는 그놈 찾아야겠구만. 어이! 대장! 대장 나와!
대장! 야, 씨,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응? 아, 살인자 수장 어디 갔어? 어? 어이. 자식, 나를 못 봤나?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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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봐, 야.
뒤에?
그래, 임마, 야.
이용? 뭐야, 너 어떻게 탈출했어?
아. 야! 아, 저, 나를 가두려면 저런 거 말고 좀 더 강한 튼튼한 걸로 했어야지. 그래, 한 대 톡 치니까 톡 하고 부러지더만. 야, 네 부하들은 그리고 내가 다 처리했다, 그냥 나쁜 애들인 것 같아서.
뭐?
그리고 너도 나쁜 애들인 것 같으니까, 너도 나쁜 애들의 대장이니까 너도 나쁜 애겠지?
자식이!
그 너가 다 데려왔잖아, 그치? 그럼 나랑 싸워야지.
아, 나 진짜.
무기 들어.
아, 무기 들어? 아, 안 되겠네. 너 정말 내 무기 들면 깜짝 놀랄걸?
아, 그래, 아무거나 들어.
아, 든다. 나와라, 전설의 칼! 엑스칼리버! 아!
뭐야.
아, 이게 바로 전설의 템. 엑스칼리버. 덤벼.
아, 진짜 창피하네. 이런 이한테 잡혀.
진짜.
야,
진짜 일 초 만에 순삭시켜주지. 아, 진짜.
일 초 만에 순삭.
덤벼! 덤벼! 덤비라고! 덤벼! 아, 부재야!
뭐야? 뭐야, 얘. 아, 다 정리했으니까 이제 돌아가 볼까? 어, 잠깐만. 어? 어, 이 자식, 이 자식 숨어 있었네. 어? 이거 주인님 냄새인데? 어, 주인님. 그래, 주인님 냄새 이거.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자.
아, 이쯤인데? 어디지? 아, 이쯤에서 나의 멋진 칼, 렘, 렘, 램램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어디지? 아, 여기는 어디야? 감옥? 어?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이 자식 찾았구나! 나의 칼, 나의 멋진 칼. 음, 음, 음. 아, 이 멋진 무기. 내 무기 정말 탐내가지고 또 이런 멍청한 애들이 훔쳐왔구나. 야, 어디야? 어디야? 근데 훔쳐간 애들 어디지? 에라 모르겠다. 내 무기 찾았으니까 그냥 가야지. 우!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